안녕하세요, Fact checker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광주의 어시장 포차 굴찜 무한리필 일만 원, 일 인 일만 원. 네, 한번 먹으러 와봤어요. 광주입니다. 자, 일단 꿀, 굴찜 나오기 전에 스키다시 나왔는데 되게 맛있겠다.
죽 있어요.
이거 그 게죽 아니냐? 게죽? 게살죽. 어.
몰라?
그냥 닭죽인가? 한번 먹어봐.
죽은 아니야.
게살죽 한번 먹어봐. 게살죽. 뭐야?
계란 맛이 많이 나는데? 계란죽인 것 같은데 그냥?
계란죽이야? 오케이, 계란죽. 어때야?
밥알이 엄청 갈려 있어가지고.
음, 간도 잘 돼 있어?
어. 짜지도 싱겁진 않고 그리고 참기름 맛 나서 완전 고소해.
어. 어, 참기름맛 많이 나는구나.
응. 되게 고소하고 뜨거워서 맛있다.
음.
하나도 안 비려.
됐어, 그만 먹고.
어, 나도 모르게.
음, 계란말이랑, 그리고 이거.
이거 먹을래, 이거. 고동, 고동.
우리 전에 횟집에서 먹었던.
이거 맛있지?
어때?
짭조름해.
음, 똑같네.
이거 맛있지 않아, 은근? 약간 매콤하지 않아, 근데?
음, 이거 좀 덜 짠 것 같아요.
이거 약간 매콤하지 않아, 근데?
음,
막 고추 넣고 삶은 것처럼?
그런가 보다.
안 나오지? 왜 하나만 나오고 안 나오지?
음, 다 나온대?
나는 왜 하나만 나오고 안 나오지?
네가 싹 끼랍을 존나 세게 해야 돼.
<laughs>
요거 계란말이까지 먹어봐.
계란찜이야, 이거.
어, 계란찜.
음, 뜨거운데 맛있어.
맛있어? 차갑다고?
음, 그냥
어, 야, 굴찜 나왔다.
Ready to die야?
일 인당 만 원짜리 무한리필. 뭐 무한리필이니까 뭐 양이 많든 적든 상관없네.
맞아.
더 달라 그러면 되니까.
이거를 초고추장 푹 찍어서 음! 개존맛.
맛이 어때?
몇 통 예상하시고 있습니까?
어, 맛 어때?
맛 하나도 안 비리고 내가 원래 굴을 비리는 것 때문에 싫어하거든.
어,
근데 이게 제철이어서 지금 완전 제철이거든.
어,
그래서 그런가 너무 맛있어. 하나도 안 비려 진짜.
오,
이것 봐, 완전 오동통해.
어, 크기도, 크기도 존나 크고, 음,
살 봐. 응. 초고추장 찍어서 이거 무한으로 먹는다 진짜.
음, 야, 만 원이면 가성비점?
개쩔지.
음, 고수?
먹어. 구독 구독.
아, 끝내?
어? 어.
구독과, 음, 다음에 빠이요.
좋아요.